사건과 일화를 따라 걷는 중국사 산책 출발합니다. 이번 편에서는 고대 중국, 하나라의 말이 은나라의 달기와 함께 경국지색의 대명사로 불리는 주나라 포사의 이야기를 따라 걸어보고자 합니다. 기원전 780년경 주나라의 11대의 선왕이 죽고 12대 유왕이 새로 왕위를 이었습니다. 유왕은 성격이 난폭하고 주색을 좋아하여 유흥으로 정사를 돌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의 어머니 강후가 걱정하여 말렸으나 이를 듣지 않았고 강후가 죽자 그 정도는 더 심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포사라는 미인에 빠져 자신은 견융족에게 무참히 살해당하고 주나라는 멸망 직전까지 이르렀던 것입니다. 고대 역사를 돌아볼 때 왕조의 말기에는 나라를 망치는 폭군이나 암군 앞에 절세의 미녀가 나타나 왕조의 멸망을 앞당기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경국지색이라는 말이 생겨났던 것입니다. 하나라의 걸왕과 말이, 은나라의 주왕과 달기가 그러했으며 이제부터 얘기하고 하는 주나라의 유왕과 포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포사의 탄생에 관해 믿기 어려운 전설이 있습니다. 어느 15살 된 처녀가 용의 타액이 변해서 된 검은 도마뱀과 우연히 마주친 후 임신했는데 아이를 뱃속에 40년간 품고 있다가 낳았지만 키울 수가 없어서 그대로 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버려진 아기는 누구나 감탄할 정도의 미녀로 자라났는데 그녀가 바로 포사라고 하는 전설입니다. 전설이야 어찌되었든지 포 지방의 영주가 자신의 죄를 용서받는 대가로 이 미녀를 주왕에게 바쳤다고 합니다. 유왕은 포사에 푹 빠졌습니다. 그리고 포사는 유왕이 가장 아끼는 후궁이 되어 아들 백복을 낳았지요. 그런데 포사에게는 웃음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애가 탄 주왕은 그녀가 기뻐서 웃지 않을까 하고 이미 정해진 태자를 폐하고 그녀의 아들 백복을 태자로 세웠습니다. 일찍이 유왕은 신우의 딸을 왕비로 맞아 그녀에게서 태어난 아들 을구를 이미 태자로 책봉한 바 있었으니 이 일이 결국에는 화근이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여전히 그녀에게는 웃는 기색이 없었습니다. 주왕은 포사를 기쁘게 해주어 웃는 얼굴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유왕은 포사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너는 무슨 좋은 일을 보아야 웃겠느냐?
그러자 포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소첩은 특별히 좋아하는 것은 없으나 비단 찢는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 말을 들은 유왕은 매일 비단 수십 피를 그녀 앞에서 찢게 했습니다. 그러나 포사는 웃지 않았습니다.
다만 웃는 듯 마는 듯 뺨 부근이 희미하게 경련을 일으키는 듯 했고 입술이 약간 벌어지는 데 불과했습니다. 여기서 천금매소란 고사성어가 생겨난 것이지요. 천금이 나가는 비단을 찢어서 겨우 웃는 것을 보았다는 뜻입니다. 그래도 유왕은 답답해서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유왕이 포사의 웃음을 보기 위해 매일 비단을 산더미처럼 찢어대니 나라 곳간의 비단은 바닥이 나버렸고 모자라는 비단을 제후와 백성들로부터 징수하니 백성들의 원성은 나날이 높아져 갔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포사는 비단 찢는 소리에 싫증이 났는지 더 이상 웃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봉화병의 실수로 봉화가 오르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잘못 올려진 봉화인 줄 모르던 제후들이 먼 자기 나라에서부터 군대를 끌고 오늘날의 서한 근교인 여산 앞까지 왔다가 적의 침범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는 맥이 빠졌지요. 병사들은 투구를 땅바닥에 내던지며 화를 냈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불평하는 병사들도 있었습니다. 이 광경을 본 포사는 단순호치, 즉 빨간 입술과 흰 치아를 드러내며 살짝 웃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미녀를 나타내는 단순호치라는 고사성어가 생겨났지요. 그녀의 웃는 모습은 유왕이 꿈에도 그리던 모습이었습니다. 감격한 유왕은 포사의 웃음을 보기 위해 수시로 거짓 봉화를 올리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제후들도 급히 달려왔지만 거짓 봉화가 되풀이되는 동안 제후들도 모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후들은 이제 봉화가 올라도 가만히 있기로 했지요. 쓸데없는 고생으로 한 여자의 웃음거리가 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위의 봉화 이야기가 기원전 6세기경에 쓰여진 이솝우화에 나오는 늑대와 양치기 소년의 이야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셨겠지요. 그렇습니다. 기원전 8세기의 포사 이야기가 200년을 거쳐 고대의 그리스까지 전해져 양치기 소년의 이야기로 바뀐 것일까요? 아무튼 유왕은 정비인 신씨를 쫓아낸 후 태자 의구를 폐하고 포사 소생의 백복을 태자로 세운 바 있었는데 이로 인해 드디어 문제가 터지고 마는 것이지요. 의구의 어머니 왕비 신씨는 의구와 함께 친정인 신나라로 급히 도피했습니다. 신우 일족은 복수를 결심했지요. 신우의 나라는 지금의 하남성 남양현 북쪽에 있는 강씨성의 나라로 백이의 후손들에게 봉해진 나라였습니다. 신우의 일족은 은밀히 군사를 모았으며 서희, 견융 등 변방의 유목민족들을 꾀어 군사를 지원받았습니다.
이 반란군의 주력은 1만 5천의 큰 병력을 출동시킨 견융족이었지요. 기원전 771년 신후의 반란군은 견융족과 합세해 주나라의 수도이던 호경으로 침공해왔습니다. 호경은 오늘날의 서안 근교였지요. 호경은 고립무원의 상태가 되었으며 유왕은 다급히 봉화를 올려 제후들에게 구원을 청하였으나 제후들은 이 봉화가 또 거짓인 줄 알고 아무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양치기의 거짓말로 생각한 것입니다. 반란군이 궁안으로 쳐들어오자 사도 정백우가 분전하였으나 그뿐이었지요. 결국 견융족의 추장은 유왕을 사로잡은 후 곤룡포의 옥대를 맨 유왕과 태자 백복을 단칼에 두 동강 내고 포사는 수레에 태워 진중으로 데려가 자기의 여자로 삼았습니다. 이때 신후는 성에 불이 난 것을 보고 군대를 이끌어 불을 끄고 유왕과 포사를 찾았습니다. 그러나 이미 유왕이 죽었다는 소식에 크게 놀랐지요. 신후는 애당초 자기 딸 신씨와 태자 의구를 복위시키려 했을 뿐이었고 유왕을 죽일 의사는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신후는 유왕의 시체를 거두어 장사를 지내고 나서 호경으로 돌아와 견융에게 잔치를 베풀고 금은보화를 잔뜩 주어 그들을 돌려보내려 하였습니다. 그러나 견융은 약속과 달리 그대로 눌러앉아 여러 날이 되어도 철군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신후는 할 수 없이 여러 제후들에게 밀서를 보내 견융을 몰아내는데 협력해줄 것을 호소했고 제후들의 도움으로 견융을 몰아내는데 성공하지요. 포사는 그동안 견융의 족장이 데리고 지냈으나 밤중에 갑자기 도망치는 바람에 홀로 떨어진 포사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한편 포사의 죽음에 대해서 사마천은 포사가 유왕과 함께 견융에 잡히자 유왕과 백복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고 포사는 포로가 되었다고만 기록하고 있을 뿐 그녀의 생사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견융을 물리친 신후는 잔치를 열어 여러 제후들을 위로하고 신나라에 있던 태자 의구를 왕위에 오르게 하니 이가 곧 주나라의 13대 평왕입니다. 한편 쫓겨난 견융은 원한을 품고 기회만 있으면 대군을 출동시켜 변방을 침범하고 점차 호경으로 육박해왔습니다. 이러한 급보가 봉화로 전해질 때마다 제후들은 군사를 거느리고 호경으로 왔다 갔다 하느라 편할 날이 없었지요. 이에 평왕은 아예 견융족의 침범을 피해서 호경보다 동쪽인 낙읍으로 도읍을 옮겼으니 서주의 시대가 끝나고 동주의 시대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수도 낙읍은 중원의 중심지이고 제후들이 왕래하기에 편리한 사통후달의 곳이었습니다.
낙읍은 오늘날의 낙양이지요. 그래서 궁실제도를 호경과 같게 하고 동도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주나라가 낙읍으로 도읍을 옮긴 후 주나라 왕실의 세력은 점점 약해졌습니다. 주나라의 왕은 천자로서의 위력을 잃어버리고 제후국들은 공공연히 주왕실의 반기를 들었습니다. 제후국들은 인재를 등용하여 국력과 군사력을 강화하는 데 매진하였는데 그들의 목표는 패자가 되어 천자의 역할을 대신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패권 확보를 위한 영토 확장에 국력을 집중하여 쉴 틈 없이 치열한 전쟁을 치루었으니 이로써 춘추시대와 전국시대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나라를 망친 포사의 웃음이 춘추시대와 전국시대를 이끌었다고 한다면 지나친 비약일까요? 지금까지 나라를 망친 포사의 웃음을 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